저는 이제 인도에 오래 한 자리만 있었습니다. 오래 살다 보니까 이 나이에도 뭐 제자가 없어요. 상좌가 없어요. 그러나 저는 이 제자, 상좌 문제를 함부로 제가 받아들이거나 또 누가 와서 저에게 스승이 되어 주십사 해도 다 거절했어요. 왜? 티베트 속담에, 속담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불교 법안에 아주 좀 무서운 한마디가 있는데, 스승이 제자를 잘못 두는 것은 독약을 먹는 것 같다. 또 제자가 스승을 잘못 두는 것은 천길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것과 같다. 이 정도 서로 스승과 제자 간에 무섭고 법에 대한 확신과 그 수행자로서 길러내는 그런 의무가 있는 스승도 그렇고 제자도 그렇고, 사실 저한테 많이 와요. 참 많은 배움도 있고 구도적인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내가 인도에 있는 한 한국에 갈 건데 자네들은 한국 가서 스님이 되어라. 그리고 와서 공부도 된다. 사실 지금 우리 이 지구촌에 불교가 엄청 번지고 있어요. 프랑스에서 통계낸 신문이 한번 이렇게 왔는데 프랑스 사람 전 국민의 육십팔 퍼센트가 윷놀이를 받아들여요. 물론 유럽에 큰 절 그렇게 없어요. 있다면 이제 남방불교, 전통불교, 테라바다, 스리랑카나 타일랜드나 버마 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베트 그 망명으로 간 분들이 절을 지어서 공동체를 만들고 그쪽 사람들에게 불법을 가리켜요. 최고의 이런 역할을 하신 분은 달라이라마죠. 달라이라마께서 한번 유럽에 가시면 정말 대단해요. 그분을 이렇게 가까이 보기 위해서 어디가 법회장이 정해지면 며칠 전에 텐트를 치고 자요. 안 뺏길라 이 자리. 그래 이제 달라이라마께서도 그래요. 내가 이 지구촌에 안 가본 나라가 몇 개 빼고 없는데 아마 부처님 불교 씨앗은 내가 파종하고 다니는 것 같다. 그러나 이 불교가 싹이 트고 자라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데까지는 적어도 삼백 년은 걸릴 겁니다. 이건 내 사후의 일입니다. 항상 달라이라마께서 나의 소원은 조국 통일이 아닙니다. 바른 법을 지키고 이 세상에 바른 법을 펴나가는 게 나의 소원이라고 많이 말씀하세요. 우리 생각에 아이고 티베트 독립하기를 빌겠습니다. 그건 좀 그분에게 안 맞는 것 같아요. 비구로서 법을 지키고 정법을 편다는 것. 참 스승다운 말씀이죠. 아이고, 지금 늦가을인데 우리 모두 지금 앞에 갈 길이 많아요. 지금 일도 많고 희망사항도 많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는 너무 앞만 보지 마시고 살아온 뒤를 한번 인생길을 살펴보세요. 과연 내가 이 인생 잘 살았는가? 저도 이제 가끔 뒤돌아봅니다. 출가해서 사십 년이 됐고 또 뭐 승가 일원으로 이렇게 수행해 오면서 참 부끄럽게도 늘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게으르고 공부도 안 했고. 그러나 이렇게 부처님 제자로 남아있던 것만 해도 다행이에요, 저는. <laughs> 그래서 <laughs> 일반인들 그 출가해가지고 생사를 뛰어넘는 내가 성불을 하겠다는 그런 큰 원을 가지고 계시는데, 아니 저는 그런 게 없고 비구로서 부처님 제자로 끝까지 부처님 제자로만 남아있기를 바라는 게 제 어떻게 보면 소원이에요. 발원이에요. 이게 참 부족한 스님입니다. 대개 성불을 해서 큰 일을 하신다고 하지만 저는 그 자격이나 준비가 안 된 사람이거든요. 그래 일단 금생에는 맑고 참 자비를 갖춘 그런 스님이 돼서 민중들에게 저를 통해서 불법을 알고 또 저를 통해서 인생의 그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걸 좀 풀어주는 그런 비구로 남기를 바라요. 저는. 오늘 저녁에 한번 가셔서 각자 살아온 인생길을 한번 뒤돌아 봅시다. 늦가을에 한번, 응? 근데 막상 연세 드신 분 많고 그러지만 육십, 칠십, 팔십 인생 살아본 거 별거 아니죠. 근데 그 안에서 아웅다웅 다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시밭길의 어려운 사바세계에 우리가 이걸 듣고 가야 돼요. 딱 단 하나, 보리심, 남을 배려하고 자기 희생을 하면서 남의 이웃의 어려움을 없애주려는 그런 마음이 이 가시밭길 세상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남을 돕자 하면 나 돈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희생해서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는 것만 해도 여러분 최고의 불공이고 최고의 수행이에요. 흔히들 불공이라 하면 이런 불상 앞에 뭘 많이 차려놓고 예식을 하는 것만 생각하는데, 최고의 불공은 내 주위에 지금 이런 세상이에요. 지금 잘 보면 헐벗고 정말 가난하고 마음고생 많은 분들이 이웃에 많아요. 그분들에 대한 배려가 부처님께 올리는 최고의 불공이 된다는 거 제 많이 말씀드립니다.